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RW 테마에서 좀 괜찮은 종목들 그리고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두 가지를 제가 공개해드리려고 그래요. 자, 우선 제가 기사를 하나 갖고 왔는데, 자, 보시면 블랙록이 뛰어들자마자 세배 껑충, 그리고 인공지능에 의해서 투자 몰리는 RWA 코인. 자, 폴리매쉬, 엘리시아, 온도 100% 넘게 급등했는데, 자, 이외에도 제가 이제 블랙록 비트코인 ETF에서 지금 RWA 펀드 조성까지 하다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제서야 지금 RWA 코인에 엄청나게 몰리고 있는데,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RWA 종목들 정말로 많이 잡아드렸고 아직까지 정말로 기회가 있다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최근 일주일간 지금 보시면, 자, 주요 거래소별 RWA 코인의 상승률인데, 자, 업비트 내에서는 폴리메시가 182%, 그리고 온도, 자, 바이낸스에서 150%, 자, 그리고 엘리시아 종목 자체가 148%, 정말 엄청난 펌핑 나왔었는데, 제가 직접 온도 파이낸스, 폴리메시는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 공개해드렸어요. 자, 보시면 우리 갤러리 가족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온도 파이낸스는 채권 펀드, 미국 머니마켓 등 기관 등급의 금융 상품들을 블록체인 기반의 토큰 형태로 발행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제가 3월달 초반부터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지금 블랙록이 RWA 시장을 정말 관심 있게 가져갔을 때 좀 매매도 정말로 좋은 코인이다 말씀드렸고, 지금 보시면 단기간 2배 이상 어렵지 않게 상승 나줬고, 제가 직접 잡아드린 종목이 하나 또 있었죠. 살짝 내려보면 또 뭐가 있냐, 바로 센츄리파이. 자, 센트리퓨즈 또한 블랙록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번 기사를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 자, 보시면 지금 2020년도 12월 기사를 보면 블랙록이 이번에 출시한 비드를 합작하여 만든 회사인 이 세큐리티즈와 센트리퓨즈는 과거 20년도부터 파트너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록이 지금 차근차근 RW 시장을 펌핑시킬 걸 준비해왔다. 저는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고, 더군다나 지금 토큰화 시장, 자, crypto 시장에서 이게 밈과 NFT가 좀 다른 이유는, 예, RWA는 정말로 crypto 시장이 없어지지 않는 한 계속해서 저는 펌핑이 날 거라 봐요. 대신 지금 먼저 올라간 애들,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사 보면 폴리메시, 자, 온도, 엘리시아 이런 종목을 뒤늦게 따라가긴 좀 늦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러면 이러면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들을 한번 잡아봤는데, 제가 두 가지 종목 바로 시간 끌지 않고 공개를 해보자면, 첫 번째 종목, 자, 바로 엑셀라예요. 자, 지금 엑셀라를 제가 먼저 잡아드린 이유는 정말 고점까지 열려있고 지금 저항선 뚫지 못하고 쭉 맞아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근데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 추세가 바뀌기 시작했고, 지금 보시면 자, 상승 확률이 56%까지 차근차근 올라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더군다나 온도, 뭐 제가 아시다시피 지금 폴리메시, 엘리시아 이런 종목들 최소 150% 이상 떡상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지금 세력이 꾹꾹꾹 눈을 감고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엑셀라이기 때문에 저는 단기간 정말로 엄청난 펌핑 날 첫 번째 종목으로 엘리시아 이 엑셀라 한번 잡아드릴 거고, 더군다나 엑셀라는 지금 보시면 네트워크 인플레이션을 외부 체인당 0.2%로 낮추는 제안에 대한 투표도 지금 하루도 채 남지 않았다. 근데 투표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얘네가 차근차근 생태계를 넓히기 위해서 지금 뭐하고 있다? 이렇게 업데이트라든지 투표 진행하다 보니까 좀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죠. 뭐 온도라든지 폴리메시 그리고 엘리시아 이런 종목에 비할 바는 아니에요. 하지만 정말로 이 RW 테마에서 여러분께서 좀 주목을 해둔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김프로가 직접 이 엑셀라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자, 바로 다음 종목도 한번 공개를 해보자면, 자, 바로 빗썸 내에 상장해 있는 네오핀이에요. 네오핀은 보시면 이미 롱 포지션이 두 번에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많이 올라온 거 아닌가요? 자, 바닥이었던 지금 어디서부터 500원부터 어디까지 1657원까지 이미 300%가 넘게 올라와 있죠. 자, 그러니까 좀 겁을 먹으시는 게 당연해요. 하지만 이 네오핀은 제가 영상에도 찍어드렸지만 이 핀시아 그리고 이 클레이튼의 이제 통합의 가장 큰 저는 수혜주가 될 거라 봐요. 왜냐면 이 네오핀 자체가 DeFi 기반의 코인이기도 하죠. 근데 지금 여기서 뭐가 되고 있다? RWA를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거고, 얘네를 보면 자, DeFi는 유동성을 통해 가치를 창출하고 있고 DeFi의 핵심 기능인 탈중앙으로서는 다수의 토큰 간의 교환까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가장 최적의 지금 핵심 요소가 될 거다. 더군다나 이 클레이튼 기반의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기서 인공지능도 묻기 시작했고, 더군다나 또 뭐가 묻기 시작했다? 바로 DeFi까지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정말로 어떤 테마가 묻어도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 코인이고, 지금 이 클레이튼의 DeFi TVL이 엄청나게 지금 떡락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대체제로 누가 나온다? 뭐 다른 외부 종목이에요? 아니에요. 가장 연관 있는 코인이 누구다? 바로 네오핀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렸으니까 지금 여러분 두 종목 공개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해요. 어떤 것들? 이미 300% 올라가 있는 종목을 내가 매매할 거냐, 아니면 내가 지금 좀 떨어져 있는 엑셀라를 매매할 거냐, 정말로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물론 개개인의 투자자 그리고 아시겠지만 투자금이라든지 포트 구성에 따라 달라지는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두 종목 다 여러분께서 알아주신다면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고, 저는 좀 중단기로 가져갈 거냐 아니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할 거냐 좀 달라진다 봐요. 엑셀라, 제가 잡아드리는 엑셀라 같은 경우는 정말로 단기적인 관점에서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리고 지금 잡아드린 네오핀, 자, 이 종목은 정말로 언제까지 상반기 최소 6월달까지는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얘네가 통합이 언제 돼요? 이제 5월달에 나옵니다. 그러면 그때까지도 기대감이 차근차근 올라갈 거고, 지금 RW 시장에서 이제 막 진출하고 있는 지금 누구다? 바로 지금 네오핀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먹을거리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엑셀라는 차트상 지금 단기적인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이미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정말로 이 RWA들 정말로 많이 잡아드렸고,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 달아드릴 거예요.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 되신 거고, 지금 앞에 보이신 번호 010-9064-7244 문자로 복구 또는 지금 복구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여기는 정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것들 뭐 이제 뉴스 지표라든지 여러 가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살짝 한번 크게 해서 볼까요? 보시면 자, 또한 RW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추세인데 지금 RW 프로젝트에 묶이는 자금도 약 2주부터 증가 추세로 전환이 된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 파란색 선 보이시죠? 바로 증가가 되고 있다는 거고, 즉 아직까지도 이 RW 섹터의 상승의 시작점에 위치해 있고, 영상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두 종목 바로 공개드렸죠. 엑셀라, 네오핀 바로 공개되었으니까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정보 여러분께서 지금처럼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단지 내가 XLR 매매 타점, 가격 전략, 앞으로의 24년도 전망이 궁금하다, 그리고 내가 이런 텔레그램방에서 지표라든지 여러가지 좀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먼저 문자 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여러가지 잡아드렸어요. 보시면 아시지만 정말로 여러가지 이렇게 오늘 버스 파업이라든지 이런 거 외에도 정말로 저희가 어떻게 유입되고 있고 지금 ETF뿐만 아니라 앞으로 비트코인이 어떤 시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렇게 좀 주목을 해야 되는 테마 종목들까지 이렇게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차근차근 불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